자, 이번에는 또 더딜지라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더딜지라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자, 이제는 조금 전에 야곱의 또 하나의 환도뼈를 묵상했습니다. 이제 더딜지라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뭘까요? 감이 오시죠? 야곱의 믿음의 성숙. 야곱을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올라갈 것이고 너와 함께 애굽에서 조상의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야, 참 너의 아들 야곱, 너의 아들 요셉이 너의 임종을 지킬 것이다. 이 문구와 함께 해석을 잘해야 돼요. 그죠? 이미 지난번에 그 의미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죽어서라도 그 믿음의 땅으로 돌아오는 것도 언약의 성취입니다. 이게 힌트죠. 자, 그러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인내하고 기다리면 하나님이 축복하신다. 언제까지 기다릴 것인가? 소망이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응답이 꼭 빨리 올까요? 우리가 원하는 것이 이것 아닙니까? 참 기다리기 쉽지 않습니다. 그잖아요? 그 야곱이 엄마 리브가와 함께 그 서둘렀잖아요. 왜냐하면 이삭이 형 에서한테 축복을 해버리려고 하니까 서둘렀어요. 이삭 자신도 곧 죽을 줄 알았는데 50년을 더 살았습니다. 야곱이 그 하란에서 일하고 20여 년 만에 돌아오지 않습니까? 풍성한 두 떼를 이루어서. 그래서 에서와 야곱이 그 한 곳에 머물 수 없을 정도로 가축이 풍성하니까 에서가 스스로 세일산으로 갑니다. 아버지 땅, 조상의 땅, 그것을 야곱의 장자권을 인정하고 기쁨으로 내려놓고 풍부한 화평 가운데 서로 헤어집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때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시기에 성취되는 겁니다. 인생이 참 서둡니다. 물론 22년, 20여 년 참 긴 세월입니다.
지금 코로나는 어느 정도 시기가 좋을까요? 사스는 5월 중순 따뜻해졌을 때, 코로나는 자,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기대하는 것이 있습니다. 참 기다림이 쉽지 않죠. 야곱을 생각만 해도 재미가 있다. 참 재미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맥 치유하시는 그 한 문장에서 두 권의 책이 나왔으니까 지금 현재 이 시리즈가 두 권이에요. <laughs> 야곱을 생각만 해도 재미가 있다. 내 이름이 무엇이냐? 이 한 질문에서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야곱 시리즈가 시작된 겁니다. 그 이후로 또 개인적으로는 좋아하는 인물이 엘리사처럼 살고 싶다. 지난번 <laughs> 모자 벗은 얼굴 봤잖아요. 중국에 머리 풍성한 상태에서 갔는데 이마가 훤해지고 <laughs> 돌아왔습니다. 자, 엘리사처럼 살고 싶다. 이것도 한 책이 나왔습니다. 물론 출판이 안 됐습니다. 혹시 이 유튜브 보시는 출판사 관계자들 있으면은 불러주세요. 예. 자, 그러나 이 시대 갈급함 속에서 우리의 소망하는 일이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서 응답이 빨리 이루어지는 영성 법칙을 묵상하고 싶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 빠르잖아요. 급하잖아요. 그런데 야곱은 소망하는 일이 이루어지기까지 붙드는 믿음의 용사입니다. 야곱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한 것입니다. 야곱이 어떤 인생을 살았습니까? 야곱은 장자권을 쟁취하기 위해서 몸부림쳤습니다. 야곱은 7년을 수일같이 여길 정도로 열정적으로 연애했던 멋진 사나이입니다. 야곱은 6년 만에 갑부가 되었던 부자입니다. 이러한 야곱이 얍복강에서 자신의 의지하던 환도뼈가 부러진 이후 위골되었다. 막 부러질 정도로 지금 완전히 그 상태 아닙니까? 하나님을 붙드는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주시고 새로운 브엘세바 언약을 주셨습니다. 베델에서 야곱을 만나주시고 베델 언약을 주신 하나님은 성실히 약속을 실행하셨습니다. 이제 애굽의 요셉을 만나러 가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새롭게 브엘세바 언약을 주신 것입니다. 야곱이 애굽으로 가는 도중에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올려드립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그동안 야곱은 요셉의 피 묻은 채색 옷을 붙들고 살 소망까지 놓고 22년 동안 침륜에 빠졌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보낸 수레를 보고 야곱이 기운이 소생하여 요셉을 만나러 모든 짐을 정리하고 애굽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이민 떠나본 적 있습니까?
다시 돌아온 적이 있습니까? 짐 여러분 창고에 많이 쌓였죠? 과감한 정리가 <laughs> 필요하고 가볍게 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예배드리고 받은 언약은 다음과 같습니다. 창세기 46장 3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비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정녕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하나님의 선하신 작정의 손길은 야곱 족속을 애굽으로 옮기사 기근을 피할 뿐만 아니라 큰 민족을 이루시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애굽에 내려가시겠다는 것입니다. 둘째, 정녕 야곱을 인도하여 가나안 땅으로 올라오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셋째, 요셉이 그 손으로 야곱의 눈을 감긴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살아있어서 야곱의 임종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베델 언약을 지키신 하나님은 브엘세바 언약도 지키실 것입니다. 야곱은 이렇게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붙든 야곱이 130세에 애굽으로 갔습니다. 살아있는 요셉도 만나고 바로 왕을 축복하는 야곱입니다. 애굽의 야곱은 17년 동안 행복하게 인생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정녕 야곱을 인도하여 가나안 땅으로 올라오신다 하였는데 아직 이 말씀이 성취되지 아니하였습니다. 야곱은 갈수록 눈도 안 보이고 기력도 쇠하여 침상에 앉기도 힘이 듭니다. 그러나 야곱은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날로 새롭더라. 믿음의 사람은 야곱은 육의 눈은 어두워지나 영의 눈은 갈수록 밝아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인내하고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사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언약의 후손을 주시겠다는 말씀을 기다리지 못하고 사라의 몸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는 실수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온갖 꾀를 동원하여 권력과 사랑과 돈을 쫓던 야곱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죽을 때까지 붙들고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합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성취될 것을 믿고 충성된 요셉에게 이 믿음을 전수합니다. 야곱은 죽어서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의 땅에 매장될 것을 믿었습니다. 놀라운 믿음이죠. 놀라운 믿음이지 않습니까? 백부장의 믿음 기억나시죠? 아이고, 저도 군인입니다. 예? 윗사람이 뭐라 하라 하면은 지시한 걸 하고, 자기도 아래에 부하들이 있어서 이리 가라 가면 가고 이리 오라 가면 오고.
그 군인의 정신의 마인드를 가지고 신앙의 믿음을 업그레이드합니다. 주님 오시기 감당하기 어렵사오니 말로만 하십시오. 나을 줄 믿습니다. 예수님 뭐라 하셨죠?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내가 본 적이 없다. 야곱이 지금 그런 믿음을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가겠고 너와 함께 애굽에서 조상의 땅으로 돌아오겠고 요셉이 너의 임종을 지킬 것이다. 우리는 하루를 사는 인생입니다. 그죠? 내일 아침에 일어날 보장이 아무도 없어요. 어느 누구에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느 순간 이 습관 속에서 교만해지는 겁니다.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내일 일어나겠지. 보장되지 않은 인생입니다. 다른 사람 코로나 걸려도 나는 안 걸리겠지. 보장되지 않은 것입니다. 야곱이 그 믿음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애굽으로 가시고 나와 함께 조상의 땅으로 간다겠으면 내가 죽어서라도 갈 줄 믿는 겁니다. Paradigm shift. 생각의 발상이 전환이 되는 거죠. 이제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을 요셉에게 믿음으로 전수합니다. 또 하나의 약속이 있지 않습니까? 요셉이 너의 임종을 지키리라. 그 요셉이 살아서 그 뜻을 이룰 줄 안 거죠. 그래서 야곱은 충성된 요셉에게 이렇게 언약을 맹세시킵니다. 창세기 47장 29절에서 31절. 이스라엘의 죽을 기한이 가까움에 그가 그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환도뼈 아래 넣어서 나를 인애와 성심으로 대접하여 애굽에 장사하지 않기를 맹세하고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선영에 장사하라. 요셉이 가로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야곱이 또 가로되 내게 맹세하라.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경배하니라. 지팡이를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영광의 하나님, 나의 영혼을 주님께 의탁하나이다. 야곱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믿음을 요셉에게 전수한 것입니다. 마침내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은 야곱의 믿음대로 야곱과 함께 가나안 땅으로 올라오시고 야곱은 선조의 땅 막벨라 굴에 장사 지내게 됩니다. 믿음의 사람 야곱의 장례 행렬이 첫 출애굽의 예표이고 하나님의 언약의 보증입니다. 야곱은 충성된 요셉에게 믿음의 언약을 전수하였고 이스라엘 민족의 믿음의 아버지로서 본을 보인 것입니다. 잠시 후에 연락할게요. 죽어서라도 하나님의 약속이 실행될 것을 믿은 야곱은 침상 머리를 경배의 장소로 변화시킵니다. 침상에 앉기도 힘든 환경과 형편에서도 믿음이 떨어지지 아니하고 끝까지 믿음을 붙든 야곱이 곧 이스라엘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합니다. 야곱처럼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랑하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더딜찌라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기대하고 바라봅니다. 와, 유튜브 특강 하듯이 하니까 전화도 받고 좋죠. 다음.